러쉬 플러스를 하면서 가장 걱정되는 게 현질 문제입니다. 카트 하나에 기본적으로 십만원, 이번에 스게도 주최로 열린 카러플 리그에서 우승 상금을 인당 이십만원이 아니라 대장카 두 개라고 말한 만큼 하나하나가 비싼 카트들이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몰라도 일부 잼잼잼 친구들을 포함해서 게임에 현질하기 어려우신 분들이 계시죠. 카러플에 현질한 친구들을 바라보며 실력도 안 좋으면서 뭘 그리 비싼 차를 사냐며 앞에선 놀려대도 뒤에서는 부럽다고 흘겨보고 공방 돌다 나보다 못한 사람인데 몬스터를 타고 있다, 차라리 저걸 나한테 주지 내가 더 잘 탈 수 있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너무 부담이 되는 금액에 쉽게 현질을 못하시는 분들, 그래도 그런 분들이라도 마음 한구석에서는 대장카를 타고 공방과 랭킹전을 휩쓸어보고픈 꿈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을 위해 준비해봤습니다. 카러플에 돈 안 쓰고 현질하는 방법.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 튜브캐시를 검색합니다. 캐시튜브 아니죠. 튜브캐시입니다. 검색 후 나오는 이 앱을 눌러주고 내 미천한 손가락이 감히 이 고귀한 설치 버튼을 눌러도 되는 것인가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일 점 이 초 정도 한 다음에 두 눈을 꽉 감고 눌러줍니다. 설치가 완료되었다는 알림음이 뜹니다. 반평생 아이폰을 사용했던 내가 안드로이드에서의 첫 앱 설치를 완벽하게 해내었다는 뿌듯함과 기쁨을 만끽하며 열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유튜브만 봐도 캐시가 적립이 된다는 이 앱의 아이덴티티 문구를 흘겨본 후 대충 이러한 내용 때문에 전화와 주소록의 권한이 필요하다는 창과 함께 허용하기를 클릭, 연락처 액세스 허용, 전화 허용, 카카오 계정을 통해 로그인을 진행해줍니다. 로그인이 완료되면 가입 화면이 짠 하고 나오는데 위에는 본인이 사용할 닉네임을, 밑에 추천인에는 여러분들을 초대한 친구의 닉네임을 적으면 됩니다. 네, 왕클 세종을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용약관의 동의를 누르고 가입하기 버튼을 터치하면 가입이 끝난과 동시에 튜브캐시의 튜토리얼 화면이 다 유튜브만 봐도 캐시가 적립, 유튜브 광고를 자동으로 건너뛰기를 지원. 어머, 이건 대박이잖아. 튜브캐시에서 여러분들이 캐시를 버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유튜브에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영상을 뚜따 뚜따 시청하며 캐시를 적립하거나 친구를 초대해서 포인트를 받는 방법, 그리고 여러 조건을 달성해 포인트를 받는 방법이 있지요. 이렇게 모인 포인트는 상품 교환창에서 여러 상품들로 교환이 가능하며 스크래치 이벤트 응모도 가능합니다. 아, 여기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문상도 있네요. 인기 순위 목록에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유튜브 채널과 영상 목록을 나열함으로 여러분들의 유튜브 시청과 캐시 적립을 도와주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유튜브에 들어가서 영상 하나를 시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백 번 보는 게 무슨 소용인가요? 한번 듣는 게 낫지. 아, 반대인가? 광고가 뜨네요. 한번 손을 떼고 가만히 있어 보겠습니다. 뭐야? 광고가 자동으로 넘어가지잖아. 손을 못 쓰는 상황이거나 광고를 넘기기 귀찮거나 왼손으로 폰을 들고 있어서 엄지가 광고 건너뛰기 버튼이 안 닿을 때 굉장히 편리할 것 같네요. 이 영상의 길이는 칠 분 삼십 초. 한번 시청을 완료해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유튜브에서 시청을 마치고 홈 버튼을 눌러서 홈 화면으로 돌아와주면 시청 캐시를 적립하라는 창이 뜨게 됩니다. 중간에 있는 선물 상자를 눌러서 캐시를 받아볼까요? 캐시가 받아졌습니다. 자, 지금까지 튜브캐시를 한번 돌아봤습니다. 여러분도 튜브캐시를 통해 현질의 부담감을 조금이라도 줄여보는 건 어떨까요?